확실히 아직까지는 제 노래보다는 이렇게 더 유명한 선배님들의 노래를 부르는 게 여러분들이 호응이 훨씬 크다는 걸 느끼고요. 아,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. 뭐 이런 생각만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잔디밭이 되게 넓어서요. 여러분들 되게 많은 분들이 와 계심에도 불구하고, 네, 좀 뭔가 이렇게 또, 네, 공간이 너무 크니까, 네, 뭐지, 왜 이렇게 말하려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네 번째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말이 좀 길어서요. 곡 바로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 곡은요. 아, 말을 길게 하라고요? 아, 저는 <laughs> 제가 너무 말이 많다고 좀 시간이 없으니까 좀 이렇게 하라는 말씀이신 줄 알았는데 더 말을 많이 하래요. 그러면 사실 뭐 제가 말하는 거, 제가 뭐 말을 그렇게 막 잘하는 것도 아니고 즐거운 것도 아니기 때문에 소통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. 저 맨 뒤에 계신 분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네, 다 잘 보입니다. 엄청 잘 보여요. 네, 저기 맨 뒤에 앉아 계시는 방금 일어서신 분까지. 네, 그리고 저 궁금한 게 경광봉을 막 들고 흔드시는 분들이 계세요. 네, 오늘 이렇게 제가 봤을 때 이 행사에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또 진행을 해주시고 계시는 진행 요원분들이신 것 같아요. 또 저분들이 또 수고에도 큰 박수 한번 주시고요. 네. 아, 네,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지금 뭐 저 혼자 무대에서 이렇게 무대하고 있지만 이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계시는 여기 관객 여러분들까지, 뭐 저기 뭐 음향 감독님들까지, 여기 계신 모든 분들까지 다 고생하셨고 수고하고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 다 같이 한 분도 빠짐없이 큰 박수 한 번 더 스스로 치고, 네, 그리고 다시 이어갑시다. 네. 아, 그렇습니다. 저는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역으로 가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데요. 순천이라는 도시가 지금 되게 짧은 시간이지만 기억에 남아서 무조건 저 혼자 여행하러 한번 와야겠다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머니, 순천에 오면 이건 꼭 먹어야 된다 라고 하는 음식이 혹시 있으신가요? 닭구이? 꼬꼬대? 닭구이요? 숯불 닭구이가 순천에 유명한가요? 숯불요? 네, 제가 또 숯불 총각 출신이라서 숯에 대해서 기가 막히게 잘 알거든요. 숯불 닭구이. 아, 숯을 잘 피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. 그럼 저는 먹을 자격이 좀 된... 아, 그렇구나. 숯불 닭구이 왜 유명하죠? 닭이 뭐 더 잘 자라는 이런 풀밭이 더 많나요?
그렇죠. 자연 환경이.
자연 환경이 닭을 더 기분 좋게 키우게 해서 인간이 기분 좋게 먹을 수 있다.
뭔가 하늘로 가는 느낌이.
아, 네. 닭구이 또 뭐 있나요? 짱뚱어. 야, 이 짱뚱어에서 그 강력한 그 뭔가 어떤 그 말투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짱뚱어구이! 이렇게. 네, 저희 어머님께서 굉장히 강력하게 말씀을 해주셨고요. 치킨! 그죠? 치킨은 늘 옳죠.
네, 제가 다음번에 순천에 꼭 오면 짱뚱어 구이랑 닭구이, 네, 짱뚱어 구이가 아니라 짱뚱어 탕, 닭구이까지, 네, 이렇게 한번 먹고, 네, 친구 발표하려고 손 들었나요? 네, 뭐가 또 맛있나요? 돈가스! 돈가스. 아, 너무나도 돈가스 순천에 와서 제가 1번으로 먹겠습니다. 네, 순천에 와서 1번으로 돈가스 먹을 거고요. 네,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